너무 고마웠어요.
자, 지난 겨울이었습니다. 연예플러스와 눈물의 이별을 해야 했던 김수정 양. 2009년 여름 수정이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귀여움은 두 배로, 깜찍함은 세 배로 더욱더 성숙해진 모습으로 마음까지 훌쩍 자라난 꼬마 숙녀가 된 수정 양. 다시 만나보실까요? 예, 1년여 만에 다시 찾은 수정이네 집, 연예플러스 카메라를 반갑게 맞아주는 수정이었습니다.
이래서 알았어.
그런데 이미 올 줄 알았다는 이 표정은 뭔가요?
지난번에 내가 그렇게 가지 말라고 붙잡았는데 그때 안 찍고 왜 오늘 와서 찍으세요?
맺힌 게 있었구나.
이제 다시 수정이 찍으려고 그러는데 찍어도 되겠어요?
돼요? <laughs>
아, 이제 시원하네 대답 한번.
수정이 저번 방송 끝나고 그럼 어떻게 지낸 거예요?
수정이요?
네.
많이 컸어요.
어떤 면에서요?
도와주고 동생도 다 잘 돌봐주고.
그리고 놀이터도 같이 가고.
예, 우리 수정양 동생하고 놀아줄 뿐만 아니라 인사도 시킬 줄 아는 착한 누나였습니다. 가만 보니까 동생 민준이도 많이 자란 것 같죠? 예, 작년에 인사 한마디도 제대로 하지 못했던 민준이인데 하지만 앙증맞은 모습으로 시선을 사로잡았었죠. 아장아장 걷는 모습부터 조그마한 입으로 뭐든 오물오물거리며 맛있게 먹던 모습은 물론이고요. 그리고 시청자들의 마음을 녹아내리게 한 또 하나의 그것!
보이시죠? 이게 안 매워 보여요?
이렇게 우는 모습까지도 어쩜 이리 귀여울 수 있는지, 이런 모습 때문에 시청자들과 누나의 사랑을 듬뿍 받았던 민준이.
완전 애기 애기 애기.
민준이가 그렇게 귀여워?
귀여워 죽겠어. 맛있게 생겼. 너무 예뻐.
수정이도 애기잖아.
애기야.
PD 삼촌, 이제 꼬마 숙녀라고 해주세요.
엄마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아기라는 PD 삼촌의 말에 발끈한 수정이 뭔가 보여줄 태세인데요.
어떻게 켜요?
수정이가 공개한 것은
김수창 어린이요.
예, 바로 자신이 출연했던 예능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장현석.
여러 편의 드라마에서 연기를 선보였던 수정이는 이 프로그램에서도 연기 신동으로 출연했다고 하네요. 하지만 막상 모니터 속 자신의 모습을 보자 어쩔 줄 몰라 했는데요.
6살 연기 달인 김수정입니다.
아이고, 수정이 부끄러웠자요?
살면서 보이스로.
내가 누구냐고?
부끄럼쟁이 수정이가 보여주고 싶어했던 영상 대공개합니다.
대답해주는 거 어렵지 않지. 나 당신이 죽인 구문재야.
자, 바로 이어지는 박성면 씨와 김수정 양의 연기 재연.
나 그때 왜 내 손 놨어? 그렇게 살려달라고 애원했는데 왜 놔버렸어? 왜 놔버렸어? 내가 누구냐고?
구은재가 살아 돌아왔나요?
대답해주는 거 어렵지 않지? 나 당신이 죽인 구문재야.
이 꽉 물고 와, 연기파 배우마저도 놀라게 한 연기 신동 수정 양. 그래요, 아기 아니었네요.
저 연기 누구한테 배운 거야?
완전
응?
군수 TV에서
TV에서 보고 그냥 따라한 거야? 삼촌한테 한번 보여줄 수 있어? 저 연기하는 거?
아, 네.
자, 하나, 큐!
오, 큐 소리에 달라지는 눈빛.
너 당신 중 구문재야.
<laughs> 아이, 좀 부끄럽다 약간.
쑥스럽구나.
예.
민준이 할 수 있어?
예.
어이구, 안 물어봤으면 큰일 날 뻔했네.
민준이 해봐.
내 친구야.
구은재야, 아이고, 차세대 스타 예약이에요.
내 친구야.
자, 이리하여 꼬마 숙녀임을 입증한 수정이 이번엔 요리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오늘 요리해보려고요, 민준이. 아빠. 수정이표 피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수정이표 피자 만들기. 그 첫 번째는 잘 펴진 피자 도우에 골고루 소스 발라주기.
소스를 다 제가 한번 치죠. 이렇게 썼어요. 맛있게 생겼죠?
처음 치고는 잘하는데요. 뭐 시집가도 되겠는데.
아빠, 색깔 뭐야?
치즈가루 뿌려.
가 아니라 그걸 먹으면 어떡하냐?
그래서 그거 먹어도 되는 거야?
네, 맛있는데.
응? 자, 소스를 맛본 뒤에 이제 유유자적 치즈를 뿌리는데요. 이때 들리는 아빠의 다급한 한마디.
볶을 때 맛있는 거죠.
치즈 뿌렸냐?
네.
스톱, 스톱. 양파 먼저 깔아.
순간 당황하지만
어떡해요. 우리 맛이 없겠다. 어쩔 수 없네요, 뭐.
그렇죠. 뭐 양파에 다시 올리면 되는 거니까. 예.
치즈를 조금 넣어야 돼요.
예, 양파를 다 올렸다면 그 위에는 치즈를 듬뿍 올려야 한다는 수정이표 피자. 그런데 갑자기 숟가락 점검에 나선 수정이?
소스.
아유, 그러면 안 된다니까 그래. 에이. 결국 보다 못한 수정이 아빠가 나섰습니다.
맛있는데?
뭘 맛있는데.
그 다음에
맛있다, 고기도
자꾸 먹고 그래.
양파하고 치즈 살짝 뿌린 다음에 베이컨을 깔아야 돼.
이거를 이렇게 쭉 예쁘게 이렇게 깔아야 해요. 그리고 얘도.
정신없이 피자를 만드는 수정이 옆으로 조심스레 다가온 민준이.
얘 맛있게 생겼죠, 그쵸?
수정아, 그것도 그냥 먹을 건 아니지?
네, 아니죠.
아유, 누나 힘들까 봐 도와주러 왔나 민준이가?
예. 내 거야, 내 거야.
<laughs> 야, 이거 먹어도.
그런데 도와주러 왔다기에는 지나치게 베이컨에 집착하는 민준이.
거야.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고 했나요?
내 거야.
피자도 점점 본연의 모습을 잃어갑니다. 이제 차돌박이 굽는 판 같다야. 그 순간 자신의 목적을 드러낸 민준이 그 조그만 입속에 기다란 베이컨을 밀어넣기 시작하는데 저 표정 좀 보세요.
민준아, 그거 먹.
아, 세상을 다 가진 자의 표정이 바로 저리할까? 처음부터 베이컨을 노렸던 민준이.
<laughs>
역시 그 누나의 그 동생이죠.
수정아, 맛있어?
참 먹는 거 좋아해 쟤네들.
수정아, 입에 다 넣어?
하나.
재료 상태에서 너무 안 되잖아.
아니, 맛있는데 어떻게 안 먹을 수가 있어. 근데 여기에다, 여기에다, 여기에다. 오늘은 끝이에요. 9시간.
완성된 거야, 이제?
네, 완성됐어요.
엄청 두꺼워졌다.
이거를 위에다
자, 이제 오븐에 굽기만 하면 수정이표 피자 완성인데요.
넣어주면은 좋죠. 수정이표 맛있는 피자가 만들어졌습니다.
네, 그러나 맛은 여러분 상상에 맡긴다는 거. 네. 자, 그리고 다음날 저녁 다시 수정이를 만났습니다. 북적거리는 사람들 틈에서 수정이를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사랑이요.
오늘 촬영 있어?
네.
무슨 촬영?
드라마. 엄마!
K본부 드라마가 끝나기 무섭게 이번에는 S본부 드라마로 그 활동 영역을 넓힌 수정이. 드라마 속에서 손태영 씨의 딸로 출연한다고 하네요.
엄마, 나 아파, 아빠 빨리
대선배님들과 함께 촬영 준비에 열심인 수정이 녹슬지 않은 그 연기 실력 한번 보실까요?
나 내일 발레학원 갈 때 입고 가서 우리 아빠가 내 생일 선물로 사준 거라고 자랑해야지.
한 달 넘게 호흡을 맞춰온 두 사람, 실제 모녀지간이라 해도 믿을 만큼 아주 다정해 보이죠?
수정이요? 수정이 되게 잘해요. 6살이잖아요. 그리고 꽤 대사가 많을 때가 많거든요. 근데 엄마랑 연습해서 잘 외워오고, 뭐 애기들이니까 저희도 NG가 나는데 애기들도 당연히 나잖아요. 근데 그렇게 막 당황하지 않고 시키는 거 그대로 잘하고 대사도 잘 외워오고 그래서 되게 이쁨 되게 많이 받아요.
아, 연기를 굉장히 잘하는 배우.
네, 우는 연기 너무너무 잘해요.
자, 이런 정보는 확인이 필수인 법이죠?
엄마, 나 아빠 보고 싶어. 아빠 보고 싶다고.
저 심금을 울리는 목소리, 연기 신동의 파워가 느껴지지요?
소리야, 제발 그만해. 아빠 미국에 다시 갔어.
거짓말. 아빠 보고 싶어.
그리고 그 뒤를 이어 손태영 씨가 인정한 눈물 연기 시작됩니다.
아빠 보고 싶단 말이야.
눈물이 그냥 막 뚝뚝 떨어져요.
자, 수정이 우는 씬이야. 그러면 저 감정 잡고 있어요. 저 말 시키지 마세요. 이렇게 감정 딱 혼자 딱 잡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른보다 나아요, 얘가.
<laughs> 나중에 며느리감 보면 어떠세요?
잠깐.
며느리요? 아우, 나이만 맞으면 내가 진짜 우리 토리 며느리로 딱 삼는데.
이모 거
어때? 이모 며느리. 루키랑 6살 차이인데 괜찮겠어?
아우, 나
야, 루키가 손해야. 왜 이래. 루키가 6살 연상녀 만난 건데. 루키가 지금 엄마, 지금 내가 생각 좀 해볼게 이래야 돼.
아우, 나 싫어.
우리 루키 잘생겼단 말이야.
아, 싫어. 나 못하겠어.
싫어? 못하겠어? 알았어. 네가 좋아하는 남자 만나서 결혼해.
진지하게 받아들여, 왜?
알았지?
딱 한 명밖에 없는데.
누군데?
기억하십니까?
오빠가 더 좋은 것 같아? 삼촌이 더 좋은 것 같아?
야, PD 삼촌을 향한 일편단심 사랑을 보여줬던 수정이 아직도 PD 삼촌이 그렇게 좋은가? 어떻게, 누군데요?
TV에 나온
어?
누군데, 누군데?
TV에 나와?
스타킹에 나와서.
그러면 뭐 연기 잘한 얘긴데? 예, 수정의 눈에 장동건보다 더 멋졌던 PD 삼촌을 버리게 한 장본인은 아역배우 정윤석 군이었는데요. 이것이야말로 식스센스 이후 최고의 반전! 수정아, 그리도 좋아요.
삼촌이 그렇게 싫은 거야 이제?
아니, 할아버지.
아유, 고작 1년 사이에 너무도 변해버린 이 수정이의 마음, 다 그만한 이유가 있다는데요.
나 할아버지라서 징그러워서 나 부끄러울 것 같아. 삼촌이, 그래, 내가 크면은 삼촌이 할아버지 된다.
내가 이제 뭘 좀 아는구나.
아니면 아저씨 정도 된다.
그래서 삼촌하고 결혼 안 하겠다고?
야, 수정이 다 컸네. 다 컸어. 짧은 인터뷰를 마치고 다시 촬영에 임하는 수정이. 이번 촬영은 식사를 하는 장면인데요. 다들 잊지 않으셨죠? 먹는 거 하나는 누구도 따라올 수 없었던 수정이의 그 모습.
수정이 그거 뭐야?
간장게장은 물론이요.
그게 뭐야?
왜 간장게장이에요?
그렇게 또 묵을 좋아해갖고요.
먹을 수 있어?
묵만 보면 아주 그냥 뭐 사족을 못 쓰던 수정이.
안 짜?
시식 코너를 지 혼자 다 먹고. 수정아, 볼 터지겠다.
수정이 묵 좋아해? 수정아, 지금 먹는 거 뭐예요?
저도
그러나 뭐니 뭐니 해도 최고의 히트는 바로 이 쌉싸름한 더덕이었던 거죠.
그 생더덕이죠? 안 써요?
생더덕을 무슨 뭐 닭고기 먹느냐 잘도 먹었던 수정이. 수정이의 이런 모습은 미식계 일대 파란을 몰고 올 만큼 충격 그 자체였는데요.
이리 와, 이리 와.
야, 파란까지.
이리 와.
예, 잠시 망설이던 수정이는 바로 더덕을 선택하고 식성만은 변치 않았던 수정이의 먹는 연기 한번 보실까요? 실제인지 연기인지 분간이 안 가요.
소리 엄마가 미역국을 아주 시원하게 끓였네요.
저거는 연기가 아닌 것 같아요.
잠깐만요. 지숙이가 스탠바이 하는 게 보여.
아, 이때 난 NG, 기회는 이때다. 밥그릇을 통째로 집어든 수정이 먹는 연기에 더욱 매진하는데요.
예, 맞아요. 스타트!
하지만 목소리 연기만 필요한 장면. 결국 수정이의 행복도 오래가진 못했습니다.
스타트! 들어오고 있어요.
내려놔라. 내려놔, 내려놔. 수정이의 현란한 숟가락질을 멈추게 한 사람은 바로 할머니로 나오는 김용림 씨였습니다.
이 난리통에 어떻게 그런 말을 하겠어요? 이 돈도 약혼데 그동안 혼자서 애만 키웠겠지?
잠시 숟가락과 안녕을 하게 된 수정인데 되게 아쉬워하죠? 진짜 아쉬워하잖아요. 드디어 부엌신이 끝나고 우리 수정이는 뭘 하나 했더니 밥을 먹기 시작합니다.
안녕.
식신 김수정 선생, 날 제대로 잡은 것 같죠? 본격적인 식사 모드로 돌입! 좀 미역국 같은데 저거? 조명이 다 꺼져도 수정이는 계속 먹습니다. 그러다 결국 그만 먹어! 서둘러 세트장으로 향하는 수정이. 근데 뭔가 흡족하지 못한 표정이에요. 설마 그렇게 많이 먹고도 아쉬움이 남는 건 아니겠지?
글로 부를 거면 시간을 좀 땡겨 불러야 되는 거야.
아, 아쉽다.
이거까지만 가고 10분만 시작할게요.
자, 잠시 촬영이 이제 쉬었다 가니까는
아, 역시
감독님 오시면.
다시 간 거죠.
나는 먹을 복살이 있다니까 이렇게 싱싱한 마음이.
먹을 복이 있대, 먹을 복이.
응?
근데 저, 예, 아니에요.
수정이 밥 안 먹였어요?
샤브샤브 아까 먹었잖아요.
수정아, 수정 엄마가 밥 안 줬어?
저 아까 뭐 먹었어요? 얘기해줘.
그러게 진짜 밥 안 줬냐?
엄마가 오늘 밥 안 줬어?
어?
아니,
안 줬어?
아니요, 없어요.
근데 왜 그렇게 많이 먹어?
줬어요.
배고파서요.
밥 좀 먹이시죠?
잘 먹였는데.
아니, 밥 좀 먹이세요, 어머니.
아니요, 잘. 아까도 먹었어요.
그러게 말해요. 먹성 좋은 딸 덕에 엄마만 당황스러운 거죠. 엄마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수정이가 이번에 자신의 D라인 자랑에 나섰습니다.
날씬하잖아. 날씬하잖아.
수정아, 배가 자랑스러워?
근데 배 아무것도 안 세요? 날씬하잖아요.
아, 그럼요. 잘 먹어야 쑥쑥 크지. 계속 먹어.
그만 나와 이제 헛소리 하지.
나 조금만 먹고.
그만 먹어 나와.
아니면 내가 저기 음식물 쓰레기가 되잖아. 이거 남기면은.
나 아깝게 좀 먹어주는 거야.
야, 화려한 입담을 앞세운 수정이의 승입니다.
엄마 고마울 줄 알아야지.
남은 밥을 사수하는데 결국 성공하네요. 이제 남은 것은 밥과의 즐거운 조우. 결국 이날 촬영은 시작부터 끝까지 먹는 걸로 끝났대나 어쨌대나. 어떤 행동을 해도 그저 귀엽기만 한 우리 수정이. 업그레이드 되어 돌아온 수정이는 다음 주에도 찾아옵니다. 기대해 주세요.
이번에 오래간만에 보니까 반가우셨죠? 다음에도 수정이 나오니까 꼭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은혜플러스 화이팅!
아유, 많이 컸네 진짜.